우들 비빔밥.
자, 비빔밥. 비빔밥이 제일 중요해, 근데.
우들 비빔밥.
비빔밥을 지금 비비고 계십니다. 오늘은 멀리서 우리 구독자님이 오셔가지고 오늘 요 비빔밥을 비벼서 가져가시려고 합니다. 혹시나 요 뿌리 배합이 필요하신 분은 꼭지다육은 판매를 하지 않으니까 오셔서 직접 이렇게 비빔밥을 비벼 가셔도 됩니다.
반대로 여기다. 요, 요, 요 수준에다 제가 먼저
반대로. 이건 잘 섞이라고 왔다 갔다 하는 거죠?
그럼
기계를 사면 어때요? 기계를.
기가 오십 분 사람 기가 하면 되는데
음.
원래부터 수제가 좋은 거 아니야? 핸드메이드. 핸드메이드 수제가 좋은 거지.
<laughs> 핸드메이드 수제. 기계는 많이 못 섞을 것 같은데.
이게 양이야.
요게 한 세트예요?
음, 한 세트.
아. 맨날 많이 개다가 요 한 세트만 개니까 어, 되게 작아 보인다.
다가보지. 보통 우리는 세 세트 정도. 그리고
놀랬다, 놀랬어.
원래 원래
어때요? 배우시니까 별거 아니죠?
아니, 종류가 생각보다 엄청 많아요.
아, 종류가 많아서.
요번에 또 열로
반대로. 네. 근데 옮기면서 이제 물을 뿌려야 돼.
아, 이제 물을 뿌려야 자, 이렇게 물었고, 아, 물을 뿌려야 돼. 자, 두 개. 요거는 이 정도만 하면 돼요.
물, 물을 뿌리면 물 뿌리면 서로 합쳐지기도 하고 숙성도 되고 아. 서, 나중에 이제 뿌리 넣을 때 습도 보관하고 그 다음에 안에 들어가는 살균제 살균제가 음. 서로 어우러져 가지고 저것도 되고 소독, 소독도 되고.
아, 그렇게 깊은 뜻이 있었구나. 물 뿌리는 이유가.
아주, 아주 부어요. 좀 더 해. 예. 더. 엉덩이가 깨주고 하는 거야.
그럼 이제 끝이에요? 이제 끝이야?
그래서 이제 한 번 더 섞어주면 끝이야.
아.
더 갈 건 다
물은 다 섞은 거죠?
예.
자, 재미없어. 빨리 노래 한 곡 해, 용구.
어?
너무 재미없어. 노동, 빨리 노래를 한 곡 해. <laughs> 아니면 사장님 하세요. <laughs> 재미없잖아. 이것만 이렇게 보여주면.
네가 해야지.
<laughs> 빨리, 빨리 해.
네가 해. <laughs> 아싸, 비빔밥이네.
<laughs>
아, 멘트가 없어져.
한 자리, 한 자리, 한 자리.
이거 한 번 더 하는 거예요?
예, 요, 요쪽으로.
예.
그, 맨 위에 꼭지 집어넣어. 그러면 흘러내려.
이제 다 배우셨어요. 이것까지 배웠으니까. 이제 하산하셔도 돼.
아, 네, 네.
어. <laughs> 이게 끝, 이게 끝이야. <laughs>
아니, 그렇죠.
그냥 아무나 안 가르쳐주는 끝.
아무나는 가르쳐 주지 않지.
왜 식당에 가도 요거는 찍지 마세요 이러잖아.
아, 맞아.
그거예요, 이거.
이게 뭐예요?
끝. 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. 자, 요 예쁜 아이는 미국 벨금입니다. 자, 입장 전체에 어, 금이 자, 이렇게 삼 반으로 예쁘게 금이 발현이 되고 있는 미국 벨금. 자, 요 아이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. 자, 요 아이 사이즈는 요렇게 보시면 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오 점 오 센티미터의 미국 벨금이고요. 금은 요렇게 예쁘게 채상으로 들어왔습니다. 자, 요 귀한 아이, 요 아이 삼십만 원에 오늘 올려드리겠습니다. 십구 번이고요. 십구 번 마리아금 철화인데요. 마리아금 철화가 요 아이가 금이 너무 예쁘게 들어왔어요. 와, 마리아금 철화 같지 않게 금이 요렇게 보시면 와, 정말로 잘 들어왔습니다. 어쩌면 음, 도감철화처럼 요렇게 투명한 금이 어, 요렇게 예쁘게 잘 발현되고 있어서요. 요 아이는 자, 마리아금 철화지만 금이 너무 예뻐서 요 아이는 오만 원에 오늘 자, 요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. 사이즈는 요렇게 보시면요. 육 센티미터고 자, 높이 있습니다. 요 아이 높이, 철화 높이가 삼 센티미터 되는데요. 자, 요 아이는 나중에 음, 포를 떠도 되고, 자, 층이 있어서 어, 번식도 이렇게 많이 할 수 있는 아이인데 무엇보다 금이 발현이 너무 예뻐요. 이렇게 보시면 음, 입장이 다 이렇게 복륜으로 금이 들어왔습니다. 자, 그래서 요 예쁜 아이 오늘 자, 마리아금 철화 십구 번이고요. 오만 원에 오늘 올려드리겠습니다. 금 너무 예쁘죠? 이십 번입니다. 이십 번이고 요 아이도 예뻐. 이렇게 보시면 중간에 요렇게 금이 정말 예쁘게 들어왔고요. 자, 요렇게 중투 마리아 금인데요. 음, 금 너무 예쁘죠? 예쁘고 요 아이는 환엽입니다. 입장이 굉장히 통통하고 두툼한 아이입니다. 자, 요 예쁜 아이 사이즈 요렇게 보시면요. 칠 센티미터예요. 칠 센티미터.
칠 센티미터의 요 중투 마리아금. 자, 예쁜 아이, 요 아이를 오늘은 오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요 아이 득템하시기 바랍니다. 조금 중투인데 조금 특이해요. 자, 특이하게 금이 발현이 되고 있는 요 중투 마리아 금입니다. 이십 번이고요. 가격도 착한 가격 오만 원입니다. 자, 이십일 번입니다. 이십일 번 요 금이 요렇게 예쁘게 발현되고 있는 아이는 콩마리아 금입니다. 와, 요 아이 콩마리아 금에 딱 정석으로 금이 들어왔습니다. 보시면 잎장 중간중간 이게 녹이 살짝 살짝 보이면서 요렇게 금이 전체적 잎장으로 요렇게 덮고 있는 요 콩마리아 금. 그리고 요 아이는 무엇보다 일 두, 이 두로 분지되어서 요렇게 자라고 있는 요 콩마리아 금. 사이즈도 보시면요, 요 아이는 칠 센티미터예요. 칠 센티미터. 자, 사이즈도 큼지막한 아이고요. 자, 요 아이 오늘은 요렇게 예쁜 아이를 육만 원에 오늘 올려드리겠습니다. 너무 예쁩니다. 자, 이십이 번이고요. 이십이 번인데 요 아이 마리아금. 자, 마리아금도 참 종류가 다양하죠. 자, 요 아이 금이 예쁜 아이고요. 수형도 요렇게 항공샷으로 보면 예쁩니다. 자, 요렇게 잎장이 요렇게 세잎인데도 금이 너무 자연스럽게 예쁘게 잘 들어온 아이라 제가 오늘 올려드립니다. 이십이 번이고요. 마리아금 예쁜 금을 발현하고 있고 수형도 예쁜 아이라 자, 제가 오늘 올려드립니다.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은 팔 센티미터예요. 사이즈도 큼지막한 요 아이를 자, 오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십삼 번이고요. 자오기 금입니다. 자, 예쁜 자오기 금 오랜만에 제가 올려드리네요. 자, 요 아이는 잎장도 통통하고요. 금도 요렇게 자, 예쁘게 발현이 돼서 잎장 전체 들어오는 요 자오기 금입니다. 이름만큼 예쁜 아이, 요 자오기 금. 저희 농장에도 번식한 아이가 많지 않아서요. 제가 요렇게 예쁘게 번식된 아이 있으면 요렇게 올려드립니다. 자, 오늘 요 아이 가격도 굉장히 착해요. 칠만 원에 요 예쁜 자오기금 보내드립니다. 자, 요거는 얼른 찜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칠 센티미터고요. 자, 예쁜 자오기금 이십삼 번입니다.
이십사 번입니다. 이십사 번이고요. 요 아이는 멕시코 야생 마리아금 철화입니다. 와, 요 아이 정말 제가 금 시작했을 때 요만한 게 진짜 백육십 그렇게 했던 아이예요. 좀 귀한 아이였고, 그리고 요 아이가 철화보다는 번식하다가 요렇게 쌩얼로, 자, 요렇게 번식을 해보면 정말 쌩얼이 진짜 예쁜 요 멕시코 야생 마리아 철화입니다. 자, 사이즈는요, 이렇게 보시면은 오 센티미터고요. 그리고 가로 사이즈는 사 센티미터입니다. 요, 요렇게 예쁘고 금 발현도 예쁜 아이, 요 아이를 대박 가격입니다. 자, 오늘은 멕시코 야생 마리아 철화를 이십만 원에 요 아이 올려드립니다. 자, 요 아이 특가입니다. 특가. 바로 득템하시기 바랍니다. 이십사 번 멕시코 야생 마리아 철화 이십만 원입니다. 자, 이십오 번이고요. 오늘 마지막 아이인데요. 요 아이는 몰게인금입니다. 자, 요 아이 제가 뽀글일 때부터 가끔 너무 예뻐서 영상에 올려드렸는데요. 요 아이들이 이제 커팅해도 될 만큼 요렇게 자랐습니다. 근데 일 두, 이 두, 삼 두가 금이 너무 예뻐요. 어릴 때는 금이 너무 강해도 안 되는데 요 아이들은 금이 너무 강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약하지도 않고 정말 적당하게 금 발현이 되고 있는 요 몰게인금 삼 두입니다. 요 삼 두를 오늘 가을맞이 특가로 자, 구십만 원에 요 아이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. 사이즈는 요렇게 보시면요, 뽀글인데도 보면은 오 점 오 센티미터. 자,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오 센티미터. 자, 요거는 사 센티미터. 자, 요 아이들은 커팅해서 보내주세요 하면 커팅해서 보내드릴 수 있는 크기의 자, 요 사이즈입니다. 자, 이 삼 두를 와, 대박 가격 구십만 원에 오늘 올려드립니다. 자, 요 아이가 크면요, 옆에 모주들이 있는데 모주를 보여드리면 요렇게 요렇게, 자, 그리고 요렇게 요 아이가 모주입니다. 너무 예쁘죠? 자, 충분히 요렇게 클 수 있을 만큼 지금 예쁘게 자라고 있는 요 뽀글이들입니다. 요 삼두, 요 삼두. 자, 이십오 번 몰게인금 구십만 원에 오늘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다육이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